19번 주어진 3차 방정식의 세근이 모두 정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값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 x자리에 2 넣으면 0이 돼요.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보면 x-2 곱하기 2x제곱 더하기 2k-10의 x 더하기 k제곱은 0이다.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럼 세근이 모두 정수가 돼야 되니까 여기에 이 2차 방정식이 정수근만 가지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얘 정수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알파랑 베타는 모두 정수가 돼야겠죠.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 써볼게요. 알파 더하기 베타는 10 2분의 10-2k, 즉 5-k가 되고요. 그 다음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2분의 k제곱이 되죠. 자, 두 개씩을 연립해야겠죠. 여기서 k는 5 빼기, 자, 요 1번식에서 k는 5 빼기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되니까, 자, 요 식에다 넣어볼게요. 그럼 알파 베타에다가 2 곱해서 2 알파 베타는 k제곱이니까, 자, 25 마이너스 10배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죠. 자, 좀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2 알파 베타는 얘랑 없어지겠죠. 다음 마이너스 10알파 마이너스 10 베타 더하기 25는 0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5의 전체 제곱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5의 전체 제곱은 25다. 자, 이렇게 식을 고칠 수가 있죠. 알파랑 베타가 정수니까 알파 마이너스 5랑 베타 마이너스 5도 정수일 거예요. 그래서 정수 제곱 더하기 정수 제곱이 25가 되는 그런 케이스는 몇 개 없죠. 얘가 0이고 얘가 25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얘가 9고 얘가 16, 그 다음 반대로 16, 9, 25, 0 이렇게 되는 가능성이 있죠. 그러면 얘를 1번, 얘를 2번, 얘를 3번 케이스, 얘를 4번 케이스로 해볼게요. 자, 그럼 1번 케이스부터 살펴보면 알파 마이너스 5의 제곱이 0이라는 얘기는 알파가 그냥 5라는 얘기죠. 그리고 베타 마이너스 5의 제곱이 25니까 얘가 5가 되던가 마이너스 5가 되던가, 즉 0 아니면 10이죠. 베타가 0일 수도 있고 아니면 베타가 10일 수도 있다. 그죠? 자, 지금 우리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k 값은 자, 여기 있죠? 알파랑 베타를 더해서 5에서 빼면 돼요. 알파랑 베타 더하면 5죠. 이때는 k 값이 0이라는 거예요. 나 알파랑 베타랑 더하면 15죠. 그럼 이때는 k 값이 마이너스 10이 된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 2번 케이스. 알파 마이너스 5의 제곱이 9니까 알파 마이너스 5가 3이 되던가, 그러니까 알파가 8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니까 알파가 2일 수도 있고요. 그 경우에 얘가 16이라는 얘기니까 얘가 4 또는 마이너스 4가 돼야 되죠. 9 또는 1이 돼야 되네요. 그러니까 베타가 1이던가 베타가 9던가. 자, 아래 경우도 마찬가지죠. 베타가 1이던가 베타가 9이던가. 자, 그러면 이때 k는 5에서 두 개 더한 걸 빼야 되니까 5에서 9 빼니까 마이너스 4예요. 두 개 더하면 17인가요? 5에서 17 빼면 마이너스 12, 더하면 3이죠. 5에서 빼면 K값은 2. 이거 더하면 11이죠. 5에서 빼면 마이너스 6 이렇게 되죠. 자, 3번, 4번 같은 경우는 이거 순서만 바뀐 거잖아요. 그러니까 알파, 베타 이 순서만 바뀌는 거니까 어쨌든 5에서 더한 거 뺄 때 K값 나온 건 똑같겠죠. 굳이 해볼 필요 없고요. 그래서 가능한 K값은 이렇게 6개가 나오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맞죠? 얘들 다 더해달래요. 그래서 여기까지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26, 그다음 마이너스 32에서 2 더하면 마이너스 30이죠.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